KBS노조, 연합뉴스 티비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정현 기자는 전국언론노조 케이비에스 본부는 최근 케이비에스 이사회 이사 후보로 나선 김대회 전 케이비에스 전략기획실장에 대해 공금의 사적 사용 등 비리 의혹이 있다고 이십사일 밝혔다. 노조는 이날 오후 노조 대회의실에서 케이비에스 이사 부적격 후보 자 감사 청구 요청 기자회견을 열어 그 근거를 제시했다. 노조는 김 후보가 케이비에스 재팬 대표이사를 지냈던 이천십삼 년 십일월 삼천만 원짜리 엔티티 신규 방송 플랫폼 론칭을 위한 컨설팅을 추진하면서 계약서를 제대로 쓰지 않았고 컨설팅 보고서도 제대로 남기지 않았다고 지적했다. 노조는 컨설팅을 의뢰한 업체 아이비에스 실체가 불분명하고 주소지도 확인 결과 개인주택으로 나왔다. 며 삼천만 원짜리 컨설팅 결과물도 에이포 용지 오 쪽에 불과했다. 고 비판했다. 노조는 또 김 후보가 케이비에스 재팬 사장으로 있었던 이천십이 년 유월 가족과 일본 여행을 가 면서 회사 차량을 임의로 사용했고 식사 비용도 업무 추진비로 처리하도록 했다고 밝혔다. 이 밖에도 같은 달 개인용 물품인 양복을 구매하면서 한국 자택에 발송하고 영수증을 제시하며 회사 공금으로 처리해달라고 직원에 요구한 사실도 있다고 노조는 설명했다. 인권 침해적 발언도 도마 위에 올랐다. 노조는 김 후보는 케이비에스 재팬 사장 재직 시 직원들에게 절약한다는 빌미로 화장실 사용을 자제하라고 했고 직원이 친형 결혼식에 참석하려 휴가를 내자 바쁜데 꼭 휴가를 가야겠냐고 하는 등 비인격적으로 대우했다. 고 비판했다. 노조는 이어 성명을 내고 우리는 이 의혹들에 대해 케이비에스 감사실에 정식으로 감사를 청구한다. 적절한 조치를 취해달라. 며 또 방송통신위원회는 케이비에스에 관련 자료를 공식으로 요청해 이사 선임 과정에 충분히 반영하라 고 촉구했다. 김 후보에 대해서는 스스로 사실 여부를 밝히고 의혹 중 하나라도 사실이면 후보자에서 물러나라 고 했다. lisa 골뱅이 yna 점 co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사일 십사 시 오십이 분 송고.